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1절 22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에 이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제자들을 만나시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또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신 주님께서 그들을 독려하시는 것이죠. 평안을 빌어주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두려움과 절망을 극복하고 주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서 만나시고 또한 그들에게 이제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신 말씀이 성령을 받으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말씀 가운데에서 보내심을 받은 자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 땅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고 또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성령이 꼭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성령을 받아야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를 도우실 때 우리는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은 후에 성령을 받고 그들은 권능을 얻어서 예루살렘과 또 사마리아와 온 땅까지 이르러서 증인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음으로 그들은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고 절망을 넘어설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성령의 충만한 은혜입니다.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거하심으로 여러분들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두려워하지 말고 절망 가운데 빠지지 말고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음이 확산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복음이 나타남으로 그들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어지는 아름다운 전도의 열매들이 풍성히 맺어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여러분들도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을 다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성령의 충만함을 얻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우리의 두려움과 절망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시고 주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 복음 전하는 자로서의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